따라서 요한이 본 것, 예, 오늘 <clears throat> 사 장 일 절에 보니까 이후에 내가 보니란 말씀으로 말씀이 시작되고 이제 사 장 십일 절을 끝으로 말씀이 마감되겠습니다마는 오늘 설교 제목은 요한이 본 것. 요한이 뭘 봤냐? 하나님 보좌도 봤고 또 보좌에 있는 이십사 장로도 봤고 그리고 네 생물도 봤다. 근데 그거를 볼 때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이런 것들을 봤다. 뭐 이렇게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우리가 읽을 때 원칙이 있다고 제가 늘 얘기합니다. 성경은 소설책 읽듯이 읽으면 그 은혜를 못 받는다. 또 읽어지지도 않는다. 읽는다고 설명하더라도 곁길로 간다. 성경의 저자가 성령님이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뭐 이렇게 성경 밑에 이렇게 달아놓은 주석, 그런 성경 조금 달아놓고 성경책 값을 그냥 잔뜩 올려놨는데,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그 없는 성경책을 달아놓은 게 오히려 불편해요. 없는 게 차라리 나아. 있는 거는 비쌉니다. 어떻게 밑에 주석 몇 줄씩, 한 두 줄, 세 줄씩 써놓은 게 큰 도움이 됩니까? 도움 안 됩니다. 다 자기 주관적으로 써놓은 그런, 그런, 그게 주석입니다. 왜냐하면 장로교는 장로교대로, 감리교는 감리교대로, 뭐 성결교는 성결교는 다 자기들 그 어떤 교리와 자기들의 어떤 또 강조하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주석을 달아놨기 때문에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성경을 성경이 말하는 거로 이렇게 듣지 못하게 하고 곁길로 가게 할 가능성이 훨씬 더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성경을 여러분 읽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성령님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이렇게 의지하고 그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성경을 읽으면 성경이 가장 확실하고 분명하게 보입니다. 근데 이단에 빠지거나 혹은 또 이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이거나 또는 성령님을 무시하는 사람들은 성경을 읽으나만 합니다. 왜냐하면 읽어도 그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고 했던 이사야 예언과 같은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을 제가 요한이 본 것 이렇게 했는데, 네 생물에 관한 것과 이십사 장로에 관한 것에 대한 결론적인 말씀인데, 요한이 지금 내가 보니 그러면서 사 장 일 절을 시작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 장을 읽어 나오면서 잊어버리면 안 될 것 중에 한 단어가 내가 봤다. 요한이 뭘 봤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사 장을 이제 끝내야 되는데, 요한이 봤다고 하는 이 일 후에 내가 봤다고 하는 얘기로 글을 쓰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 장의 내용은 본 거로 쓴 겁니다. 본 거. 그러니까 여러분이 요한이 봤다 그러는데 뭘 봤나? 뭘 본 건가? 그러니까 책을 쓴 저자의 의도, 그런 말이 있거든요. 책을 읽을 때 저자가 무슨 의도로 이런 말을 썼나? 우리가 그런 거를 하듯이 요한이 지금 봤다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글을 이렇게 썼는데 뭘 봤다는 걸까? 사실은 성경을 잘 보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십일 절 한번 다시 읽고 답을 찾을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십일 절에 답이 들어있어요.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이게 요한이 본 거고, 이게 요한이 말하고 싶은 내용이고, 이게 사 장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새벽기도 오신 분들은 팍 뭔가가 영감이 와야 되는데, 또 유튜브로 듣고 계신 분도 뭔가 이게 지금 여기에 영감이 네 생물의 무슨 정체 그래갖고 네 생물이 뭐냐고 하는 얘기를 설명하는 것보다 이게 더 중요한 거라는 겁니다. 더 중요한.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중요하지 않은 거를 자꾸 강조하는 것보다 중요한 거를 우리가 네, 봐야 되는데, 진짜 중요한 거는 우리가 놓치고 중요하지 않은 거는 붙잡고 씨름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 주께서 만물을 지으셨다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걸 요한이 본 겁니다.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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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말을 요한이 본 겁니다. 네 생물이 뭐예요? 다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이라는 겁니다. 사자든 뭐 송아지든 혹은 뭐 독수리든 인간이든 네 생물이 무슨 무슨 뭐 피조물의 뭐 대표다 무슨 뭐 그러기 때문에 전 뭐 뭐 그런 얘기 안 해도 됩니다. 이게 지금 피조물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피조물. 동의를 어떻게 안 하시네. 피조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피조물. 사자, 뭐 송아지, 뭐 독수리, 사람 다 하나님이 만드신 거잖아요. 피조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피조물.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이거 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강대국들이 이런 것들을 신으로 섬기고 있는데 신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지금 강대국들이 오 신이시여 그러고 하는 이 신이 하나님께 대하여 뭘 하고 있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 생물이 하나님 보좌에 딱 서 있는데 그 네 생물이 어제 보니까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러고 하나님은 전능하다 그러고 하나님은 영원하다 그러면서 밤낮 쉬지 않고, 쉬어도 안 돼. 밤도 없고 낮도 없어. 그냥 밤낮 그거를 이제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고. 독수리, 도미시안 황제가 신으로 섬기는 로마의 신입니다. 신. 로마가 나타날 땐 꼭 독수리가 나타나잖아요. 독수리가 최고의 로마의 신입니다. 로마 사람들은 독수리를 너무 좋아해. 독수리가 그 노, 로마를 상징하는 거이기도 하고 로마가 그 당시에 숭배하고 있던 신입니다. 어디다가 독수리를 얘기해요? 근데 왜 독수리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다 너희들. 응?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하는 이 땅 얘기를 할 때 너희들이 다 피조물로, 피조물을 신으로 바꿔가지고 섬기고 있는 그 피조물이 다 만든 주인이 있는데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라고 한 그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라고 하는 이, 이 말은 사실은 이 성경을 쓰여질 당시에 어마어마한 얘기를 한 겁니다. 사실은. 어마어마한. 초강대국들이 <coughs> 섬기고 있는 피조물. 그 옛날 고대 시대 때는 다 피조물을 신으로 만들어 갖고 섬겼어요. 곰신, 뭐 곰을 좋아해. 곰신, 사자신, 뭐 독수리신, 세니까. 응? 거기다가 또 소머리 이렇게 딱 하고 사람을 또 사람 머리에다가 또 손을 또 왜 갖다 얹잖아. 그게 몰렉이란 신입니다. 몰렉이란 신은 또 이렇게 탁 손을 탁 내밀고 있는데 여기다가 뜨겁게 달구고, 이게 구리로 만들어 뜨겁게 달구고 산채로 어린아이를 갖다 바칩니다. 이야, 하나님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오늘 본문에서 네 생물이 뭘 하고 있냐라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생물이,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렸다. 첫째는 영광을 돌렸다는 겁니다. 죄 중에 제일 큰 죄가 뭐냐면요, 영광을 도둑질하는 죄입니다. 그 성경에 나오는 삼 대 죄가 있어요. 교만죄, 우상숭배죄, 약한 사람을 이렇게 돌아보지 않는 죄. 세 가지 큰 죄인데 그 두 가지 교만과 우상숭배를 이렇게 합성하면 뭐가 되냐? 다 영광 도둑질하는 죄를 짓게 된다는 겁니다. 영광을 왜 도둑질해요? 영광을 도둑질하는 이유가 교만하기 때문에. 영광을 왜 도둑질해요? 우상숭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당연히 돌아가야 될 영광을 가로채려고 하는 겁니다. 마귀가 왜 마귀가 된지 아세요? 무슨 하나님과 싸워가지고 쫓겨나가지고 공중권, 공중에 지금 있는 게 아닙니다. 나쁜 생각한 겁니다. 아니, 나도 하나님 보좌에 앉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이놈 좀 봐라. 넌 그래서 나가라 그러고 쫓겨나. 그러니까 그 생각 자체가 잘못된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 보좌는 넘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 보좌는 그런 생각을 해도 되는 게, 여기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영광을 돌렸다. 로마서에도 피조물을 이렇게 우상으로 만들고 영광을 이렇게 돌아가야 될 하나님께 돌리지 않는 행위에 대해서 무섭게 하나님의 진노가 내려올 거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살아가면서 가장 주의를 기울여야 될 게 뭐냐면 영광을 도둑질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려야 돼요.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가 침묵하는 것도 도둑질이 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요, 입을 열어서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래야 되는데 음, 그럼 사람들이 막 그냥 잘했다고 어떻게 그런 일을 했냐고 그러면 뭘 자기가 잘해서 그런 거랬어요. 하나님이 하셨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는 입으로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라고 딱 고백하는 순간에 영광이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이에게 영광을 돌릴 때, 예. 왜냐하면 영광을 돌릴 때 또 이십사 장로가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 엎드려 경배를 했다고 하는 말씀이 나오기 때문에, 또 자기가 이겨서 얻은 그 승리의 면류관, 이거는 왕관이 아니라 이긴 자에게 주시는 면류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합니다. 왜? 하나님이 이걸 받으실 분이니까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게 합당합니다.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그러니까 네 생물이 영광 돌리는 걸 보고 아, 이거 합당한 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존귀를 돌릴 때, 존귀라고 하는 말은 잠언 그 십팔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우리가 겸손이란 말은 자기 자리를 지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기 위치를 알고 자기 분수를 알고 자기 위치를 알고 딱 있을 때 그걸 겸손하다 그러는데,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여기 그래서 이 존귀를 하나님이 존귀하신 분이죠. 뭐. 그러니까 하나님께 존귀를 돌릴 때 하나님은 존귀하십니다. 그리고 존귀를 하나님께 돌릴 때 감사도 돌렸다. 여기 감사를 돌릴 때, 그러니까 이 지금 네 그 생물들이 한 일이 뭐냐 하면 영광 돌리고 존귀를 돌리고 감사를 돌리고, 또 이십사 장로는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 경배하고, 또 그 보, 자기 관을 보좌 앞에 드리고, 그리고 그 영광과 존귀와 권능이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다. 그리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포인트는 주께서 만물을, 주께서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천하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만드셨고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오늘 네 생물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요한이 이렇게 봤는데, 네 생물이 하는 행동을 이렇게 보니까, 야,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서 거룩을 외치고, 또 하나님은 전능하다고 외치고 영원하다고 외치고, 또 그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에게 영광과 또 존귀와 감사를 돌렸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든 신 위에 뛰어난 가장 으뜸이 되시는 하나이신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여러 신들 중에 하나님이 한 분이라고 다 신을 얘기하면 안 됩니다. 모든 이 땅의 인간들이 무지해서 신이라고 섬기는 건 신이 아니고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고, 그 우리 하나님은 그 모든 천하 만물 피조물을 만드신 하나님이 되시고, 영광과 존귀와 감사, 그리고 영광과 존, 존귀와 권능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 되신다 라고 이십사 장로가 네 생물이 하는 것을 보고, 네 생물이 하는 걸 보고 지금 한 얘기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합니다. 뭐, 뭘 하는 거 보고? 네 생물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존귀를 돌리고 감사하는 걸 보고 주께서 만물을 지으셨기 때문에 이 만물로 하여금 이런 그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받는 것이 합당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합당하지 않은 사람이 뭔 받으면 그러면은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 되시기 때문에 이런 거를 받는데 합당하다. 그래요, 여러분, 오늘 그래서 이 말씀 중에 사장에 내가 봤다. 근데 뭘 봤냐면, 야, 보니까 사람들은 무지해서 무슨 사자를 섬기고 송아지를 섬기고 또 사람을 또 우상화하고, 사람을 우상화한 나라도 있잖아요. 세계 유일의 참 희한한 나라. 사람을 우상화하고. 여러분, 이북의 주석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이 아니에요. 뭐예요? 신입니다. 신. 신이기 때문에 가랑이 타고 대동강을 건너갔다고 그러고, 뭐 옛날엔 그런 뭐 소설 같은 얘기를. 근데 또 그, 그, 그걸 이게 추종하는 분은 다 믿어요. 예? 솔방울로 수류탄을 만들어 던지시고, 예? 대동강을 낙엽 타고 건너가시고, 어떻게 믿어지세요? 우리는 안 믿어지지만 그, 그런 신을 섬기고 있는 나라에서는요, 다 믿습니다. 신은 또 죽는데 죽어도 또 그게, 그게 아들이 또 신이 되나 봐요. 또 바꿔서. 다 그것도 또 신기한 일이에요. 아니, 신이 안 죽어야지. 그 대동강도 그 낙엽 타고 건너간다고 그러고 솔방울로 수류탄을 만들어 던지고 싸우시던 분이, 아, 왜 죽냐고요? 왜 죽어? 예? 근데 그분들이 안 믿는 것 같습니까? 믿습니다. 그걸 신화라고 생각하지 사람이 만든 얘기라고 생각 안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사람 갖고 이게 왜 나왔을까? 사람을 신으로 섬기는 나라들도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겁니다. 이게 다 신이에요, 신. 그 다음에 독수리.
근데 지금 다 하나님이 만든 거지. 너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신이 아니야. 그 요한이 그거를 지금 본 겁니다. 그래서 하, 모든 피조물은 그 보좌에 앉으신 이에게 해야 될 일이 뭐냐? 영광을 돌리는 일, 존귀를 돌리는 일, 감사를 돌리는 일. 이게 합당한 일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영광을 안 돌린다든지 존귀를 안 돌린다든지 감사를 안 한다든지 하는 거는 우리가 부적절한 행위를 하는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인데 당연히 해야 될 일을 안 하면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런 걸 하자라 그래요. 오늘 우리는 영광을 안 돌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다 하나님이 영광 받, 하나님이 존귀를 받으시라고, 하나님이 감사를 받으시라고, 다 하나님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돌리는 게 우리의 신앙생활이고 신앙의 기본이라는 겁니다. 기본을 우리가 잘하냐? 기본에 날마다 흔들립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 지금 그 네 생물이 한 것만 잘해도 오늘 우리는 믿음 생활을 어마어마하게 잘할 수 있습니다. 뭘 잘해야 돼요? 돌리는 걸 잘해야, 돌리는 거를. 내 거가 아닌 거를 왜 내가 취하려고 그래요? 이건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받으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으셔야 되는 걸 하나님께 도, 돌아가게 하는 거는 그냥 합당한 일이고 마땅한 일이지, 그게 무슨 대단한 일을 하는 게 아니다는 겁니다. 이거 대단한 일이 아니에요. 당연히 해야 될 일을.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거 그냥 당연히 해야 될 일인 거지, 그게 무슨 뭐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하고 막 그래야 되는 게 아닌데, 그런 것 갖고도 막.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려야 될 거를 하나님의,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거를 하나님께 돌아가게 하는 거는 합당한 일이다. 오늘 말씀의 포인트는 요한이 뭘 봤냐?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라고 하는 그 이십사 장로가 외치는 그 소리를 봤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들을 때 중요한 걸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네 생물이 절하고 그리고 이십사 장로가 그 말하고 있는 그 중요한 메시지. 사실은 사장에서 요한이 전하고 싶은 말이 이 십일 절에 압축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이 메시지를 전하려고 요한이 지금 사장을 쓴 거예요. 그러니까 사장을 쓴 이유는 바로 요 천하 만물이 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있고 또 하나님의 지으신 대로 받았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그 미혹을 당하고 곁길로 가고 분별을 못하는 참 어지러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분별하여 하나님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오늘도 요한이 네 생물이 전하는 걸 보고 이십사 장로가 말하는 걸 보고 큰 깨달음을 얻었듯이 오늘도 사 장을 읽을 때마다 요한이 보고 전해주는 그 말씀이 우리 속에 분명히 확실히 깨달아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